두 번째 식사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닭가슴살이죠. 닭가슴살. 닭가슴살 소금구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부나 금리가 올라가나 주식이 떨어지나 대한민국이 전쟁이 나도 이 닭가슴살은 무조건 먹는 거예요. 우리 몸 만드는데 이 미친 새끼들은 이 단백질은 무조건 먹는 겁니다. 무슨 한이 있어도. 요거는 아보카도 오일에다가 살짝 볶은 당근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감자구이예요. 감자구이. 아, 제가 또 감자를 좋아하죠. 감자구이 맛있겠죠. 그리고 블루베리 한 줌, 크랜베리 한 줌이에요. 제가 고구마랑 먹을 때는 이렇게 닭가슴살하고 고구마에다가 뭐 하나 섞어 먹을까 말까 이렇게 먹죠. 왜냐? 소화 시간이 좀 더 길기 때문에 이런 잡다한 거를 많이 섞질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번에는 감자, 소화가 엄청 빠른 감자로 먹기 때문에 이렇게 잡다한 것들을 많이 집어넣어서 먹는 겁니다. 그래도 소화가 빨리 되기 때문이에요. 감자가 그만큼 워낙 소화가 빨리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 먹는 거예요. 식이섬유 같은 거, 뭐 비타민, 무기질 같은 거를. 그러니까 좀 센스 있게 이거랑 저거 먹을 때는 소화 시간이 길면 간단하게 먹고, 소화 시간이 빠른 음식은 먹을 때는 이것저것 영양소를 섞어주고 샥샥샥샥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하면서 식단을 구성해야지 꾸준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이 잔챙이 새끼들은 머리들이 없어서 이 빡대가리들만 많아서 이렇게 어려워한단 말이야. 이게 어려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해가 가죠? 센스 있게 샥샥샥샥 탄수화물, 단백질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다이어트 할 때는 단백질을 살짝 늘리고 탄수화물을 줄이고, 벌크 칠 때는 단백질을 살짝 줄이고 탄수화물을 살짝 늘리고, 먹는 양이 변하지 않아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살크업 다이어트, 살크업 다이어트. 이게 반복이라고요. 이게 반복. 알겠냐고 이 잔챙이 새끼들아.